안녕하십니까. Spinal cord injury에 대해 발표할 오조입니다. 목차는 척수의 정의, 손상 유형, 병원 전 단계, 증상, 징후, 이송, 쇼크, 치료, 합병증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척수는 뇌와 말초기관 사이에서 신경신호를 전달하고 반사작용을 조절하는 씨엔에스의 일부입니다. 척수는 척추관 안에 위치하며 뇌연수부터 제일요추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척수는 삼 층 뇌막인 경막, 지주막, 연막을 통해 보호받고 있고 지주막 하강에 의해 한 번 더 보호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속질인 회백질, 겉질인 백색질로 되어 있습니다. 척수신경은 총 삼십일 쌍으로 경추 씨 일, 십팔, 흉추 티 일, 티 십이, 요추 엘 일, 엘오, 천추 에스 일, 에스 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손상 유형으로는 척수의 일시적인 기능 상실이지만 출혈이 없는 척수 진탕, 척수 조직에 멍이 들거나 미세한 출혈이 있는 척수 타박상, 골편이나 탈구 등으로 척수를 압박하는 척수 압박, 파열이 된 정도로 굴곡이나 신전이 되어 생기는 척수 열상, 타박상이나 열상, 과신전으로 발생하는 척수 출혈, 마지막으로 완전 절단과 불완전 절단으로 나누어져 있는 척수 절단이 있습니다. 다음은 척수 손상 단계입니다. 씨 일, 씨 오의 척수 손상 시 자발호흡이 거의 불가능하거나 기계환기가 필요한 상태이고, 티 일, 티 십이의 손상 시 하반신 마비와 신경성 쇼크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 일, 엘 오는 하반신의 근력 저하와 보행에 대한 제한이고, 마지막으로 에스 일, 에스 이 손상 시는 배뇨와 배변 그리고 성기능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내용은 가장 중요한 척수 쇼크와 신경성 쇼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척수 쇼크는 손상 부위 아래의 일시적인 기능 상실로 감각운동이 상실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경성 쇼크는 뇌 자율 기능이 저하되어 교감신경 기능의 마비로 서맥과 손상 부위 아래는 붉고 건조한 피부가 특징입니다. 케이스로는 삼십오 세 남성으로 허리 통증을 호소하셨고 손상 기전으로는 차량 전복, 허리가 꼬인 듯한 자세입니다. 환자의 vital은 비피 칠십 분의 백, 에이치엘 백십, 엘엘 이십오, 에스피오이 구십칠 퍼센트로 지씨에스 십오 점으로 멘탈은 well, 이엘트했습니다. 거출혈은 거의 없었으며 허리 부종과 변형이 있었고 양쪽 하지의 감각과 모터가 상실되었습니다. 이어런이 있는 걸로 보아 방광 기능도 상실되었고 피부는 차고 축축한 피부였습니다. 현장 도착 시 현장에 대해 안전 확인을 하고 환자 의식 상태를 파악하였습니다. 손상 분석으로는 룰 아웃 완전절단과 척수 쇼크로 판단하였습니다. 척수 손상 부위로는 흉추와 요추가 만나는 지점인 티 일, 이, 엘 일이 척수 손상입니다. 신경학적 손상으로는 하반신 마비, 다리 감각 소실로 척수 신경전달 차단, 요실금, 배변장애, 빈맥이 나타났습니다.
병원 전 단계로는 기도 확보, 기도 확보 시 jaw thrust를 사용하고 척추를 중립시킵니다. 그리고 비호흡, 비재호흡 마스크로 분당 시 마이너스 십오 리터로 산소를 투여합니다. C순환, 십팔 지로 정맥로를 양측으로 확보 후 신경성 쇼크를 고려하여 평균 동맥압 팔십오 수은주 밀리미터 이상으로 유지시킵니다. 그리고 신경성 쇼크를 고려하여 오 분마다 환자의 의식과 vital을 재확인하여 이송합니다. 이송 시에는 척추 손상을 고려하여 log roll 방법으로 머리, 몸통을 동시 회전하고 SMR 기술로 척추의 추가 손상을 방지하여 longboard, 분리형 들것 등으로 이송합니다. 병원 치료로는 중증외상센터, 진료과는 응급의학과, 신경외과, 영상의학과 이고 약물은 스테로이드 진통제 등을 투여합니다. 검사로는 spinal 씨티로 척추의 골절, 뼈의 이상을 확인하고 엠알아이로 디스크나 신경과 같은 연부 조직을 확인합니다. 아시아 장애 척도로는 완전 불완전 손상 여부와 수준 정도를 파악하고 재활 계획을 세웁니다. 또 다른 병원 치료로는 척수감압으로 압력을 줄여주고 금속 내 고정술로 고정을 하고 재활을 합니다. 이 차 합병증으로는 욕창, 호흡기계 손상, 요로감염 등이 있습니다. 번외 씨오에스이는 오십이 세 남성으로 변비로 내원하셨고 변이 묽어지면 실금해버리는 증상을 호소하셨습니다. 과거 척수 손상으로 화상사고에도 고통을 느끼지 못하였으며 검사 결과 항문 주위 감각 소실로 판단되었습니다. 즉, 신경 손상으로 항문 주위 감각 저하로 배변 조절이 어려워 실금이 발생한 것입니다. 또한 왼쪽 다리가 현저히 가늘어져 있는 것을 보아 왼쪽의 근육이 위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씨티상으로는 척추의 한가운데 지방덩어리가 척추의 말꼬리 신경다발을 누르고 있었고 직정에는 거대한 대변 덩어리가 차 있었습니다. 이 환자는 rule out 말꼬리 증후군으로 장시간 마비된 상태였으므로 수술을 하다 말꼬리 신경 일부마저 절단되어 악화 가능성이 높기에 수술을 포기했습니다. 이상 spinal cord injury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